60. 공상이 아닌 사실을 살라. 당신께서는 당신께서 보시는 것은 뭐든지 당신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당신께서도 저희가 세계를 보듯이 세계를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오늘 신문이 있는데 온갖 끔찍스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계가 당신 자신이라면 이런 잘못된 일들은 어떻게 설명하시렵니까? 그대는 어떤 세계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공통된 세계 말입니다. 그대는 우리가 같은 세계 안에 살고 있다고 확신합니까? 저는 자연, 즉 바다와 대륙, 식물과 동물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문제가 아니고 끝없는 공간, 무한한 시간, 고갈되지 않는 힘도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먹는 것과 담배 피우는 것, 제가 읽고 말하는 것을 가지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 마음은 여기 있지 않고 제 삶은 여기 있지 않습니다. 욕망과 그 성취, 두려움과 그 회피로 이루어진 그대의 세계는 단연코 저의 세계가 아닙니다. 저는 그에 대해 그대가 하는 말을 통해서 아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것을 지각하지도 못합니다. 그것은 그대의 사적인 꿈 세계이며 그에 대한 저의 유일한 반응은 그대에게 꿈꾸기를 그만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분명 전쟁과 혁명들은 꿈이 아닙니다. 병든 어머니와 굶주리는 아이들은 꿈이 아닙니다. 부정하게 벌어서 잘못 쓰는 부는 꿈이 아닙니다. 아니면 무엇입니까? 꿈은 여러 사람이 공유할 수 없습니다.
생시도 공유할 수 없지요. 세 가지 상태, 생시, 꿈, 잠, 모두 주관적이고 개인적이며 자신에게만 친숙합니다. 그것들은 모두 나라고 하는 의식 내의 작은 거품 안에서 일어나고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실제하는 세계는 자아를 넘어서 있습니다. 자아가 있든 없든 사실들은 실재합니다. 물론 사실들은 실재하지요. 저는 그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는 사실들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공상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사실들은 결코 충돌하지 않지만 그대의 삶과 세계는 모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순은 가상, 거짓된 현상계의 징표이며 실제는 결코 스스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그대는 사람들이 찢어지게 가난하다고 불평하지만 그대의 부를 그들과 함께 나누지는 않습니다. 그대는 이웃 나라의 전쟁에 신경을 쓰지만 그것이 먼 나라의 일일 때에는 거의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대의 에고에게 일어나는 운의 변동이 그대의 가치를 좌우하며 나는 생각한다, 나는 원한다, 나는 해야 한다가 절대적인 것처럼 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악은 실재합니다. 그대가 실재하는 이상으로 실재하지는 않지요. 악은 오해와 오용으로 인해 생겨난 문제들에 대한 그릇된 접근 방법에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악순환입니다. 그 순환을 깨뜨릴 수 있습니까? 거짓된 순환은 깨뜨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즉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우리로 하여금 수치스럽고 잔혹한 일들을 남들로부터 당하게도 하고 남들에게 끼치게도 할 만큼 충분히 실제적이죠. 제정신이 아닌 상태는 널렸고 제정신은 희유합니다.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것을 지각하는 순간 우리는 제정신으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미친 짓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스승의 역할입니다. 삶은 그대를 의식하게 하지만 스승은 그대를 자각하게 합니다. 선생님, 당신께서는 처음도 아니시고 끝도 아니십니다. 아득한 옛적부터 사람들은 실제를 뚫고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삶에 미친 영향은 얼마나 적습니까? 라마들, 크리슈나들, 붓다들, 그리스도들이 오고 갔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런 모습이며 땀과 눈물 속에 뒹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생애를 목격했지만 그 위대한 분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그리고 선생님, 당신께서는 세계의 속박 상태를 완화하기 위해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대가 창조한 악은 그대만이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그대 자신의 무정한 이기심이 그 악의 뿌리입니다. 먼저 그대 자신의 집을 정돈하십시오. 그러면 그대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왔던 지혜와 사랑의 인간들은 그들 자신을 바로잡기는 했지만 왕왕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의 유성이 아무리 밝아도 밤이 덜 어두워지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그들과 그들이 한 일을 판단하려면 그대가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는 공중의 새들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
선과 악 사이에는 아무 벽이 없다고 말씀하십니까? 벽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도 없고 악도 없으니까요. 구체적인 모든 상황에서는 필요한 일과 필요치 않은 일이 있을 뿐입니다. 필요한 일은 옳고 불필요한 일은 그릅니다. 누가 결정합니까? 상황이 결정합니다. 모든 상황은 올바른 반응을 요구하는 하나의 도전입니다. 그 반응이 올바를 때는 도전이 충족된 것이고 문제는 종식됩니다. 만약 반응이 그릇되면 도전은 충족되지 않은 것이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은 채 남습니다. 그대의 미해결 문제들, 그것이 바로 그대의 업이 됩니다. 그 문제들을 올바르게 해결하고 자유로워지십시오. 저를 늘 저 자신 속으로 몰아붙이시는 것 같군요. 세계의 문제들에 대한 객관적인 해법은 없습니까? 세계의 문제들은 각자 자기 나름의 욕망과 두려움에 가득 찬 그대와 같은 무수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대 자신 말고 누가 그대를 그대의 개인적이면서도 사회적인 과거로부터 자유롭게 해줄 수 있습니까? 그리고 만약 환상에서 깨어난 갈망으로부터 먼저 자신이 자유로워져야 한다는 절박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대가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대 자신이 도움을 필요로 하면서 어떻게 참으로 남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고대의 현자들은 어떤 방식으로 세계를 도왔습니까? 당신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도우십니까? 소수의 개인들이 이익을 얻었음은 의심할 바 없습니다. 당신의 인도와 모범은 그들에게 많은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에게는, 생명과 의식의 총합에게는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십니까? 당신께서는 당신이 곧 세계이고 세계가 곧 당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께서는 세계에 대해 어떤 충격을 가해 오셨습니까?
그대는 어떤 종류의 충격을 기대합니까? 인간은 어리석고 이기적이고 잔인합니다. 인간은 또한 지혜롭고 정이 많고 친절합니다. 왜 선이 지배하지 않습니까? 지배하고 있지요. 저의 실재하는 세계 안에서는. 저의 세계에서는 소위 악이란 것도 선의 하인이며 따라서 필요합니다. 그것은 종기나 열병이 몸의 불순물들을 제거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질병은 고통스럽고 심지어 위험하기까지 하지만 올바르게만 대처하면 몸을 치유합니다. 혹은 죽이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죽음이 최선의 치유입니다. 어떤 삶은 죽음보다 더 나쁠 수 있지만 죽음은 불쾌한 경험인 경우가 좀처럼 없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어떻게 보이든 간에 말입니다. 그러니 살아있는 자를 가엾게 여길지언정 결코 죽은 자들을 가엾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 자체로 선하고 악한 일들이라는 이런 문제는 저희 세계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좋고 불필요한 것은 나쁩니다. 그대의 세계에서는 즐거운 것은 좋고 고통스러운 것은 나쁘겠지만 말입니다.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성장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성장하여 넘어서는 것은 필요합니다. 더 좋은 것을 위해 좋은 것을 뒤에 남기는 것은 필요합니다. 어떤 끝에 이릅니까? 끝은 시작 안에 있습니다. 그대가 출발한 곳에서 끝나지요. 절대자 안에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온갖 수고를 왜 합니까? 제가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오려고 말입니까?
누구의 수고입니까? 어떤 수고 말입니까? 자라서 번식하면 엄청난 숲을 이루게 될 씨앗을 그대는 가엾게 여깁니까? 그대는 살아가는 번거로움을 덜어주려고 어린 아기를 죽입니까? 생명, 더욱 많아지는 생명이 뭐가 문제입니까? 성장의 장애들을 제거하십시오. 그러면 그대의 모든 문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문제들이 그냥 해소됩니다. 우주는 하나의 전체로서 완전하며 그 한 부분이 완성을 위해 애쓰는 것은 일종의 기쁨입니다. 불완전한 것을 완전한 것에 기꺼이 희생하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 선이니 악이니 하는 이야기가 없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더 나은 것을 겁내고 더 나쁜 것에 매달립니다. 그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지요. 거의 제정신이라고 할 수 없는.